우리가 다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모든 사람과의 관계라는 제목으로 다 함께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모든 사람들과의 그 관계에 있어서 긍정적인 요소가 더 많았습니까? 부정적인 요소가 더 많았습니까? 이를테면 나와 관계했던 사람들이 호의적이고 친절한 사람이었고 너그러운 사람들이었습니까? 아니면 대단히 적대적이고 불친절하고 또 너그럽지 못한 날카롭고 모간한 사람들이었습니까? 아마 거의 대부분의 사람은 부정적이지 않고 긍정적이라 할 수 있는 호의적이고 친절하고 너그러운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줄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다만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는 인간관계를 가질 때에 이해관계에서 사무적인 관계, 그냥 어떠한 우리의 복음과 진리를 드러내지 않으면 그런 큰 문제가 발생되지 않지만 복음을 드러내고 진리를 이야기하면 금방 얼굴색이 변하거나 적대감을 갖게 되는 사람들도 있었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는 모르지만 내가 복음을 전하고 진리를 공격적으로 능동적으로 전했는지 여부는 각자가 살아온 삶의 그 어떤 그 과정이고 발자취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냥 그런 사람들의 어떤 적대적이고 부정적인 시각을 피하려고 복음을 전하지 않고 살아왔다면 매우 힘든, 매우 어려운, 매우 고달픈 삶을 살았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일을 해도 힘들고 저 일을 해도 힘들고 이것을 해도 만족할 수 없고 저것을 해도 마음이 채워지지 않았을 그런 삶이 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의 반응이 부정적이고 좋지 않다 할지라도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가 화가 있으리로다. 화는 무엇입니까? 불행입니다. 고통입니다. 곤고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정통적인, 능동적인 그러한 길을 가지 아니하고 굉장히 둘러서 가는 길, 타협한 길을, 자기가 편하고자 하는 길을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인생도 그렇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우리는 환대를 받고 호의적이고 따뜻한 반응을 기대하면서 살아갈 수 없습니다.
무조건 복음을 전한다고 모든 다수가 부정적이고 날카롭게 적대감을 갖는 것만은 아닙니다. 그러나 겉으로 우호적인 것처럼 보여도 속으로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대부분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 모든 사람과 화목하게 지내야 되는 것이 모든 사람과의 관계의 목적이지만 불가피하게 그렇지 아니한 경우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인간관계는 그렇습니다. 극단적으로 우리가 표현을 빌리면 남의 눈에 눈물을 내면 내 눈에 피눈물이 난다는 사실입니다. 그건 신자나 비신자나 똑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호의를 베풀면 누군가로부터 또 다른 더 큰 호의를 내가 받고 살아갈 수 있지만 이해관계에만 충실해서 내 욕심 채우기에 급급하면서 살아온 사람은 그 삶을 기대할 만한 게 별로 없습니다. 자기가 땀 흘린 것, 자기가 수고한 것조차도 자기가 사용하고 쓸 수 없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 사람들이 행복하지 못하고 불행합니까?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과 뜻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크고 작은 남의 눈에 눈물을 내거나 남을 아프게 하거나 힘들게 하거나 괴롭게 하거나 손해를 끼치기 때문에 고스란히 그것이 자기에게로 돌아온다는 사실입니다. 바로바로 돌아오는 게 아니라 언제 어느 때 어떻게 돌아올지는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임상실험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내 삶의 행태는, 내 삶의 질은 내가 뿌린 대로 거둔다는 사실입니다. 갈라디아서에서 더도 덜도 아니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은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내가 친절을 심으면 내가 친절을 거둘 것이고, 사랑을 심으면 사랑을 거둘 것이고, 내가 복음을 심으면 한 영혼이 지옥에서 천국으로 바뀔 것이고, 내가 밥 한 그릇을 돌아올 대접을 다시 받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 없이 조건 없이 베풀었으면 나도 누군가에게 두 번, 세 번에 더 많은 횟수로 대접을 받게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모든 사람과 화목하는 비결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나와 다르다는 이유로, 나와 취향이 틀리다는 이유로, 그리고 가치관이 충돌한다는 이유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그렇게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우리가 원수하고도 화목해야 되는 것은 맞지만, 그러나 원수하고 한 배를 탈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고린도 후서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마라. 우리가 친절을 베풀고 너그럽게 하고 복음을 전하고 진리로 다가가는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비신자와 우리가 결코 하나가 될 수는 없습니다. 비신자와 하나가 되면서 화목을 꾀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전면적으로 도전하는 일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나도 불구덩이에 들어가고 상대도 불구덩이에 들어간다는 사실입니다. 요나가 그랬습니다. 요나, 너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해. 멸망이 곧 닥쳤으니까 회개를 선포해 라고 했는데 자기 뜻대로 그냥 도망가서 다시스로 가려고 도망가다가 자기 자신과 자기 주변인들까지 불특정 다수를 함께 폭풍으로부터 피할 수 없는 그러한 엄청난 위험에 빠뜨렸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와 같습니다. 내 하나의 처신에 의해 가지고 나와 내 주변인들을 지옥구덩이로 끌고 갈 것이냐, 복음과 진리를 전해서 그들을 구원할 것이냐, 이것은 우리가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물에 물 탄 듯이 술에 술 탄 듯이 복음과 진리 때문이 아닌 자기의 취향과 욕심 때문에 요나와 같이 산다고 하면은 그 삶은 불보듯이 뻔한 겁니다. 어떻게 해결책이 없습니다. 어떠한 정당성을 부여하고 핑계와 합리화를 동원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행복할 수 있다? 어린 반푼어치도 없습니다. 불구덩이에 들어가는 겁니다. 성령으로 살지 않는데 어떻게 불구덩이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마귀가 그 생애를 축복하겠어요? 내 뜻대로 살고자 하는 자들을 축복하겠어요? 계속해서 크고 작은 우여곡절 속에서, 곤고 속에서, 고통 속에서 점점점 불구덩이의 늪 속에서 신음하며 고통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시편 107편에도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부터. 사람이 곤고에 빠지고 쇠사슬에 결박되는 것은, 그리고 고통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뜻을 멸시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요나와 정반대의 삶을 살아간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주권과 나라와 민족을 사랑한 에스더는, 니고데모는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도 죽을 목숨이요, 풍전등화와 같은 그런 상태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기도하면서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타협하지 않고 나아갔을 때 자신들도 살았고 자신의 민족들도 살렸습니다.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합니까? 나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살리는 삶을 살고 싶습니까? 나도 죽고 다른 사람도 죽이는 그런 요나와 같은 삶. 나와 불특정 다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고 위험에 처하게 하고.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배워야 됩니다. 나 하나의 작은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크고 작은 게 없습니다. 하나를 불순종하면 다 불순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인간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건 필요합니다. 특별히 박해하고 축복하는 자를 저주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에 대해서 사납게 대적하고 우리를 괴롭히고 힘드는 그러한 적대적인 사람들이 있다 하면 그냥 욕을 퍼붓고 저주하고 싶을지라도 그들을 축복해야 됩니다. 저들이 무지하기 때문에 그렇구나. 저들도 회개하고 구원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우리와 다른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마음의 눈높이, 마음과 눈의 높이를 같이 해야 됩니다. 슬퍼하는 자가 있으면 같이 슬퍼하고 즐거워하는 자들 함께 즐거워하는 겁니다. 그런데 성숙되지 않으면 이러한 태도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인간관계의 유형은 이와 같이 마음의 높이, 눈높이를 같이 하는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거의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고 손해냐 이익이냐의 관점에서 사람을 사귀고 사람과의 관계를 단절하기도 하고 이어가기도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해 주신 인간관계를 살피면서 내가 해야 될 역할과 책임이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복음과 진리를 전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인간관계를 잘하려면 교만하면 안 됩니다. 특히 잘난 체 하지 말아야 됩니다. 적극적으로는 겸손한 사람들과 친구가 돼야 됩니다. 우월감에 도취되고 교만한 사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시간의 문제지 반드시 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겨야 됩니다. 사람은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단점을 보고 끌어내리려고 하지 말고 장점을 격려하고 인정해주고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아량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야 인간관계가 화목할 수 있습니다. 뒷담화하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끌어내리기 위해서 약점을 들춰내고 공격하고 잘못 살아온 과정에 대해서 들춰내가지고 공격하고 이런 것들은 굉장히 비겁한 일이며 좋은 인간관계를 가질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시간의 문제지 반드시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공격하는 사람하고 누가 친구가 될 수 있겠습니까? 네 번째는 나에게 악을 행했다 할지라도 악으로 악을 갚지 않는 겁니다. 선으로 갚는 겁니다. 어떻게 선을 갚아요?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합니다. 대접할 수 있는. 그래서 원수라고 하는 것은 부모를 죽인 원수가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을 달리하는, 여전히 마귀의 권세 아래 살아가고 있는, 사탄의 그 주관 아래 살아가고 있는 이들이 영적인 원수입니다. 그래서 원수와 우리는 사귈 수가 없어요. 원수를 먹이고 대접하고 저주하지 않고 축복할 수 있고 화목하는데 최선을 다할 수는 있지만 우리가 섞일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입장이요, 우리가 지켜야 될 하나님 앞에서의 태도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인간관계를 가지면 그가 어떻게 됩니까? 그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자기는 악을 행했는데 상대는 나에게 정반대로 선을 행하는 거예요. 먹을 걸 주고 마실 물을 주고. 근데 이 세상은 거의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럴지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믿습니다. 물을 대접하고 배고프면 먹을 것을 주는. 다섯 번째는 무엇입니까? 서로 영적으로 나에게 악을 행하면 나에게 손해를 끼치고 나를 괴롭혔고 나에게 상처를 줬다 할지라도 그것을 내가 응징하거나 내가 보복하려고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원수는 하나님께서 갚으실 영역이요, 하나님께서 갚으실 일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응징하려고 해서 응징이 되지 않습니다. 응징하려고 하는 당사자는 더 속이 상하고 더 힘이 듭니다. 그래서 빠르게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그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을 믿고 마음의 평안을 회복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이렇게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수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육신의 나의 친구들이여 절대로 복수하지 마십시오. 여기 절대로라고 하는 상대적인 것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복수하지 마십시오. 대신에 하나님의 진노에 맡기십시오. 이것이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번역이 제대로 된 번역이 이렇습니다. 16절은 이와 같습니다. 서로의 필요에 민감해지십시오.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두지 말고가 뭐냐면 서로의 필요에 민감해지십시오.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 낮게 여기지 말고 겸손한 사람들을 여러분의 친구로 만드십시오. 자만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우리는 누가 영적인 원수이냐? 로마서에 보면은 육신의 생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육신의 생각은 마귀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사탄에 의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무리 나에게 있어서의 친절을 베풀고 호의를 베푼다 할지라도 그들은 영적인 원수입니다. 빛과 어둠이 조화를 이룰 수가 없고 물과 기름이 섞일 수가 없는 것 같은 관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현대 크리스찬들이 이런 것들을 간과하는 것에 있어서 매우 안타깝고 마음이 아플 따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섯 번째로 무엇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까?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 정말로 인간관계를 갖는 목적이고 화목을 뛰어넘는 아름다운 결실이라는 사실입니다. 악이란 육신의 생각, 사탄에 의해서 우리가 물려받은 DNA로 살아가는 것을 따르지 아니하고 그것을 개인적으로도 싸워서 물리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 대해서도 우리가 선을 행함으로 그들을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지금 우리에게 사도 바울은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긴다는 것은 이게 매우 어려운 그러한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까? 죄와 사망을 이겼습니까? 그것은 사랑으로 그와 같이 이기셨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면 결코 악에게 지지 않습니다. 악은 욕심과 정욕과 자랑입니다. 누군가에게 우월해 보이고 싶고 우월감을 갖고 자랑하고 싶어한 동기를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것들은 악한 겁니다. 우리가 그런 것에 휩쓸리지 않는 게 선이요. 오직 누가 알아주든지 알아주지 아니하든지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목마른 자에게 냉수 한 그릇을 주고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자들을 위로하고 끼니를 해결하지 못하는 자가 가까이 있다면 끼니를 한 그릇 대접해주는, 이게 바로 선입니다. 이게 좋은 겁니다. 사랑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욕심으로 살아가는 것들을 이겨내는 겁니다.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뜨뜻미지근한 내 생각이 하나님 뜻보다 우위에 둔 것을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하면 우리는 내 삶도 파괴적이요 자학적이요 가학적인 삶이 되어집니다. 한번 주변을 한번 잘 살펴보길 바랍니다. 누가 힘들고 어렵게 살아갑니까? 누구든지 다 평안하게 행복하게 그리고 내가 노력한 것보다도 생산적인 결과를 다 맺고 싶은데 그렇지 못한 다수가 이 세상을 덮고 있는데 왜 그렇습니까? 전부 자기 뜻, 자기 생각대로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굉장히 손해볼 것 같고 어려울 것 같으니까 적당히 거리를 재면서 완전하게 예수님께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깐 동안 잘 나간다고 해서 잘 나가는 게 아닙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알만한 것들을 보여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귀를 닫고 눈을 가리면 그의 삶엔 기대할 게 없습니다. 인간관계도 곳곳에서 뒤틀리게 되고 안으로 바깥으로 곤고요 고통이 크고 작은 게 계속 따릅니다. 그리고 그것이 계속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점점점 강도가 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단명이요 죽음일 수도 있습니다. 지지리도 하나님의 뜻에 거역하면은 하나님은 단호하십니다. 모세 같은 경우도 보세요. 얼마나 온유하면서 하나님 뜻대로 살았습니까? 그런데 자기의 어떤 육신의 그 온유함이 깨어지는, 그래서 우리가라고 하는 인간 자기를 드러내면서 분노했기 때문에 망령된 말을 했다고 하나님께서 딱 그를 데려가서 그의 생애를 딱 종말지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만하게 생각하지 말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발톱의 때만큼 여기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다수입니다.
당장에 지금 문제가 없다고 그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에게 그 닥친 곤고와 닥친 고통과 닥친 불행이 무엇 때문이냐? 우연이냐? 결코 우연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완악함과 어리석음과 교만으로 살고 육신의 생각으로 하나님과 원수되니까 그 원수의 삶을 하나님께서 그냥 계속해서 묵인하고 침묵만 하지 않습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 기준을, 하나님의 기준을 초과하는 그 순간에 그의 생애는 종말 지을 수도 있다는 우리는 경고를 알아야 됩니다. 온 천지사방이 하나님의 사인이요 하나님의 시청각적인 교육입니다. 장례식장 갈 때마다 깨닫길 바랍니다. 사건 사고를 당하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느끼길 바랍니다. 나는 지금 현재 안 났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건 사고라는 게 내가 잘한다고 해서 사건 사고에서 피합니까? 가다가 간판이 떨어져서 죽는 예도 있고, 비가 많이 오는 날 도로에 걷다가 감전사고로 죽고, 전혀 헤아릴 수 없는, 얼마 전에는 싱크홀 가다가 빠져가지고 못 찾았잖아요. 왜 그래요? 그게 재수 없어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두려우심을 알고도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초청에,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나오지 않는 거예요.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요나처럼 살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나로 인해서 누군가가 불행해지고 누군가가 저주의 대상이 되어지고 위험에 빠뜨리면 안 됩니다. 에스더와 같이 자신도 살고 많은 사람들도 살려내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요, 용기의 사람이요, 결단이 있는 그런 생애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모든 사람과 화목해야 되는 그런 역할과 책임에 있어서의 핵심이라고 믿습니다. 귀한 남은 생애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